그치.
아주방 1km 앞 졸았구나야.
약 1km 앞 일죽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.
눈이 막 점심 객게 이기서 눈 호설 붙였단 가게 말씀.
아, 그럼, 어, 나 같은 경우에도 얘기를 해. 그렇지. 다 보여, 그분들은. 음, 음.
약 500m 앞 일죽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.
500m 앞 졸았구나야. 눈이 막 점심 객게 이기서 눈 호설 붙였단 가게 말씀.
좀 그럴 수도 있어. 어, 그렇지. 음, 음,
호설 식당 졸았구나야. 눈이 막 꼬마 점심 객게 이기서 눈 호설 붙였단 가게 말씀.
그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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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. 음, 음, 그럼. 그래, 잘해. 아. 좀 있으면 이제 최강에 이제 사무국장 됐다고 이제 소문나겠는데. <laughs> 최강에, <laughs> 그러면서 이제 최강에 사무국장 하고 있어. 야, 나 씨발 최강이 겁내 싫어 하면서 이제 형님 나 이제 최강에 저 화분 좀 하나 보내주세요. 막, 어? 막, 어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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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근데 좋아. 최강이든 스모게든 라이온스든 노타리든 그 어떤 가두리잖아. 딱 그 안에서 뭔가 으쌰으쌰 하는 게 있어서 그게 해병대가 그래서 욕먹는 거야. 저 새끼들은 뭐야, 저 씨발. 저 새끼들은 뭐야, 지들끼리 막. 근데 그게 파괴력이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사회에서는 이게 그러니까 이제 환수 형님이 약간 저 평을 안 좋게 하는 게 뭐냐면 달면 본인이 취하고 쓰면 또 쳐내고 막 이런다 이거야.
잠시 후 야생동물 출몰 주의 구간입니다.
이게 갈라치기를 한다 이거지. 막 예? 막 고소하고 막 그런다 이거야. 예를 들어서 그게 뭐냐면은 나는 그게 환수 형님 스타일이고 난 그거 난 욕할 것도 없다고 했어. 아니 본인은 뭐 장사하려고 안 들어갔나? 그렇잖아. 이게 아니 본인도 욕심이 있어서 뭔가 하려고 들어간 거 아니야? 아니면 나오면 되는 건데. 응?
잠시 후 야생동물 출몰 주의 구간입니다.
어, 어, 응, 응, 어, 나, 어, 그럼, 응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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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어, 음, 음, 생각, 어, 음, 음, 아, 음, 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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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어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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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약 2km 앞에서 음성 휴게소입니다.
음,
알뜰 주유소가 있습니다. 다음 휴게소는 31km 앞 오창 휴게소입니다.
아주봐 1km 앞 110km 과속 단속하는 데오다.
약 1km 앞 시속 110km 단속 구간입니다. 이어서 1km 앞 시속 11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음, 음, 아, 어, 아,
약 500m 앞 시속 110km 단속 구간입니다.
500m 앞 110km 도름박질하는 차들
이어서 1km
음,
단속하는 데란 도를라 그지 마라.
앞 시속 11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꼬딱꼬딱 천천히 갑서.
음, 음, 어, 오케이, 오케이.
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음, 아,
호설 식당 110km 과속 단속하는 데오다.
음, 아,
약 1km 앞 시속 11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약 1km 전방에 110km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음, 음, 아,
약 500m 앞에서 읍성 휴게소입니다.
아, 어,
약 500m 앞 시속 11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음, 음, 아, 음, 그럼.